안녕하세요. 보늬의 테이블의 보늬입니다. 오늘은 스팀 F 맛집 풀무원에서 출시한 네 번째 스팀쿡 에어프라이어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오늘의 레시피도 뒤에 공개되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한눈에 보기에도 작아 보이죠? 기존 10.5리터 제품 대비 용량은 20% 늘어난 12리터이지만 외관 사이즈는 더 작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설명처럼 작은 사이즈로 어디에다 배치를 해도 잘 어울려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트레이는 총 4종류로 베이킹, 다용도, 메쉬, 식빵 트레이로 구성되어 있어요. 내부 바닥에는 증발기가 있고요. 자, 이제 기능을 볼게요. 찜, 열풍, 복합, 세척, 오븐, 베이킹, 건조, 발효 8가지의 수동 모드가 있어요. 자동 조리 모드도 30가지나 있어서 사용하시기에 너무 편리하고요. 스팀 세척까지 가능하다고 하니 청소까지 어렵지 않아 더 마음에 들었어요. 증발기에서 직접 물을 끓여 20초 만에 풍부한 스팀이 발생한다고 하니까 먼저 찜 기능부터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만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부터 사용하려고 합니다. 찐만두는 찜 기능에서 100도, 100도로 13분을 맞춰서 사용해봤어요. 저는 왕만두를 사용해서 13분이 적당했고요. 만두의 크기에 따라 10분에서 15분 사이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팀이 가득 들어가 완전 촉촉 쫀득한 만두가 완성돼요. 속까지 완벽하게 부드러워져서 찜기에 찐 것보다 더 만족스러웠어요. 그 다음으로는 열풍 모드를 사용해 볼게요. 조카는 가게에 놀러오면 항상 자기 스타일대로 피자를 굽는데요. 오밀조밀 선우 피자를 종이 호일에 깔고 200도 15분 열풍 모드를 이용해 봤습니다.
이모가 여기다가 다 치즈를 놨어.
보통 피자를 구울 땐 기본 오븐 모드를 사용하는데 설명서를 보니까 열풍 모드를 사용하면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엣지는 바삭하게 도우 안쪽은 촉촉하게 일반 오븐에 구울 때보다 좀 더 쫀득한 맛이 살아있어요. 이 제품이 360도 열풍이 발생된다고 하던데 역시나 골고루 균일하게 익는 모습이 보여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븐 기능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즘 바게트빵 레시피 개발 중이라 빵을 만들면 자연스럽게 마늘빵으로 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본인만의 마늘빵 시럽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재료는 버터, 설탕, 아가베 시럽 또는 꿀, 다진 마늘, 마요네즈, 계란 노른자, 파슬리입니다. 먼저 녹인 버터 80g에 설탕 32g을 섞고 다진 마늘 50g을 넣고 섞어주세요.
그 다음 마요네즈 10g을 섞는데 이때 잘 안 섞이는 것 같아 보여도 괜찮아요. 계란 노른자를 넣으면 싹싹 잘 섞여요. 다음으로 노른자 10g을 넣어주시고요. 아가베 시럽 또는 꿀 12g과 파슬리를 넣으시면 끝이에요. 이 정도 시럽의 양이면 바게트 30cm 정도 한 개의 분량이 됩니다. 앞뒤로 시럽에 푹 적셔준 뒤 오븐 트레이에 종이 호일을 깔고 올려주세요. 140도 오븐에서 30분을 구워줄 예정인데 15분에 한번 뒤집어주세요. 이러면 진짜 겉바속촉, 겉은 바삭해지고 속이 촉촉해서 너무 맛있는 마늘빵이 완성돼요. 역시 풀무원 스팀쿡은 골고루 열이 전달되어 베이킹도 너무 잘 돼요. 딱 1, 2인 가구에 너무나도 적합한 사이즈의 에어프라이어예요. 가성비 정말 좋은 제품이라 저도 사용하는 내내 만족스러움이 가득했습니다. 겉바속촉 보늬표 마늘 바게트 완성! 그럼 가장 중요한 마지막 부분은 바로 세척이죠. 저는 지금 매장에 브랜드가 다 다른 세 가지 오븐을 사용 중인데요. 항상 오븐 클리너로 세척해 줄 때 어려운 부분이 바로 스팀이었어요. 스팀으로 한번 불려줘야 기름때들이 잘 닦이는데 이 에어프라이어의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스팀 세척이 있다는 거였어요. 내부 바닥의 증발기가 물을 직접 가열해 스팀을 생성해서 고온으로 내부의 때를 깨끗하게 불려줘요. 그래서 오븐 클리너가 필요 없이 마른 행주로 닦아주면 끝! 어때요? 관리도 정말 쉽죠? 공간 차지도 적은 풀무원 스팀쿡과 함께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곧 또 다른 요리와 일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